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어, 다들 힘드시죠? 어, 솔직히 저도 힘듭니다. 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주식이라는 게 항상 좋은 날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오늘도 제가 멘탈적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그냥 메모장에 이것저것 끄적여 봤는데요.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훌륭한 대응입니다. 저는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고 현금을 열심히 모으는 중입니다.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으니 수량을 늘리기 너무 좋은 시기입니다. 당장 매도할 생각이 없고 미래에 크게 오를 것이란 확신이 있기 때문에 외부적인 요인으로 주가가 빠지는 게 그렇게 괴롭지만은 않습니다. 저에게는 장기 우상향에 대한 확신이 있을 뿐 단기적인 주가 흐름을 맞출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나마 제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은 좋은 기업에 오래 투자하는 겁니다. 고점에서 미리 빼지 못한 것에 대한 억울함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많이 빠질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아마 과거로 돌아가도 똑같은 선택을 할 것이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지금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을 보면 너무나도 좋은 실적을 내고 있고 전망도 너무 좋습니다. 외부적인 요인으로 억울하게 빠진 주가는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매우 빠르게 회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잡주에 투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뛰어난 투자 성적을 얻으려면 단기적으로 나쁜 성적을 견뎌야 합니다. 지금은 누가 봐도 패닉셀 할 때가 아니죠. 나쁜 성적을 견뎌야 할 때이고 좋은 주식을 싼 가격에 분할 매수할 때입니다. 좋은 기업에 투자하고 있다면 길게 보시고 어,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고 있다면 주가도 결국에는 장기 우상향합니다. 조정 뒤에는 반드시 상승장이 오니까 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기업의 가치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굳이 계좌창 들여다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어차피 당장 매도할 생각 전혀 없고 어, 나중에는 크게 올라 있을 것이기 때문에 여유자금 되는 대로 그냥 수량을 늘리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전혀 없고요. 각자가 좋아하시는 어, 취미생활 하시다 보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또 올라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영상 간단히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